유정의 승군. 각설, 왜장 성강정이 상령 고을을 함몰하고 이천 군수를 죽이며 인하여 김성을 치고 또 회양에 머물며 각처에 노략질하더니 금강산 유점사에 들어가 법당에 앉고 재승을 불러 호령왈 너희 절에 있는 재물을 다 내어놓으라. 만일 지환하면 즉시 버히리라 하니 절중들이 황겁하여 재물을 내어 월대에 쌓으니 태산 같은지라. 혹 거역하는 중은 버히고 혹 동여매고 난타할 즈음에 한중이 밖으로서 들어와 바로 부처께 예하고 돌아와 왜장을 향하여 읍하더니 성강정이 자세히 보니 그 중에 용모 비상하고 범의 눈이며 사자 뺨이요 수염길이 자이 남으니 왜적이 좌우로 창검을 들리고 둘러쓰되 조금도 두려워하는 빛이 없거늘 비상한 중인 줄 알고 일어 답례하니 유정왈 소승은 이 절에 있는 유정이라 하는 중이로소이다. 장군이 많이 험정해 괴로이 구치하사 폐함에 이르시되 소승이 먼저 맞지 못하오니 다만 죄를 기다리나이다 하니 소매에서 조그만 종과 차 넣은 병을 내어 표자에 부어 왜장에게 권하여 가로되 산중에 각별한 별미 없이 송백차를 드리나니 고이 여기지 마르소서. 산승행장이란 것이 오직 표자 일개요 석간에 흐르는 물과 산상의 백운뿐이라. 구태여 가져가려 하시거든 마음대로 가져가라 하고 사기 태연하니 왜장이 그 말이 갈수록 안연함을 보며 반드시 속승이 아니라 하여 가로되 그대는 진실로 범승이 아니로다 하고 유정을 청하여 데리고 안변 고을에 들어가 청정을 보고 가로되 차승은 범승이 아니라 머물러 두고 대사를 의논함이 좋을까 하노라. 청정이 유정을 보고 예로 대접하며 고금질환을 의논하니 문답이 창해 같은지라. 청정이 대의하여 머무를새 청정이 대접을 간곡히 하되 유정이 돌아갈 의사를 생각하고 문득 청정에게 묻기를 외국이 조선을 더불어 인구기연을 어찌 침노함이 이렇듯 심하니? 청정왈 조선이 스스로 힘을 헤아리지 못하고 우리 명을 순종치 않으므로 이 지경에 이르렀으나 이제라도 조선 국왕이 우리를 위하여 군사를 거느리고 선봉이 되어 대명을 치고 인하여 우리나라를 섬겨 항복하면 도로 성지를 주고 왕을 봉하여 다시 침노치 아니리라. 유정이 발연 변색왈 조선왕은 대원한 임금이시고 또 조선이 일본으로 더불어 비컨대 대국이라 체통이 유별하고 일본 관백은 본디 미천한 사람으로 그 임금을 내치고 스스로 서니 이는 천하의 큰 도적이라 어찌 대국 임금이 소국 도적을 섬기리요. 꾸짖기를 마지아니한데 청정이 대로하여 좌우로 꾸짖어 원문 밖에 버히라 한데 유정이 조금도 두리는 빛이 없고 앙천대소 왈 내 잠깐 장군을 시험함일러니 진실로 소장부로다. 한 사람이 도적이라 하면 도적이 되며 성인이라 하면 성인이 되는가? 천하가 다 성인이라 하여야 성인이요 천하가 다 도적이라 하여야 도적이 되나니 이는 작은 필부라 어찌 대사를 이루리요 하고 쾌히 걸어나가니 청정이 도로 무료하여 친히 내려가 무사를 꾸짖어 물리치고 유정의 소매를 이끌어 장중에 들어와 사례왈 내 거의 신승을 해할 뻔하였나니 그대는 모름지기 허물치 말고 안심하라 한데 유정이 웃고 손사하더라. 이튿날 유정이 청정에게 이르되 내 들으니 성강정이 상령으로 간다 하니 반드시 경기감사 심대를 죽이리니 내 평일 심대로 더불어 좋은 사이러니 나아가 국호자 하노라. 청정왈 그대 여기 있어 어찌 죽음을 아는다.
유정이 웃고 왈, 대장부 세상에 처함에 비록 만리 밖 일이나 어찌 헤아리지 못하리요. 하물며 상령은 불과 천리라 어찌 모르리요. 장군이 사람 보기를 썩은 풀같이 하도다 하고 대소하기를 마지아니하니 홀연 서문 지킨 군사가 그를 올리거늘 바라보니 이는 선강정이 심대를 죽인 승전보장이언을 청정이 대경하여 급히 유정을 청하여 가로되 그대는 진실로 세속 범승이 아니니 오래 요란한 전장에 머무름이 불가하리라. 빨리 산야로 들어가 선도를 힘쓰라 하거늘 유정이 청정을 이별하고 유점사로 돌아와 사승들을 다 불러 왈, 우리는 조선국 중이라. 이제 우리 예의지방이 마침내 외노에 운거한 바 되니 어찌 한심치 아니하며 우리 비록 중이나 또한 조선 인민의 자손이라. 이제 외노에 속할진대 어찌 부끄럽지 아니하리요. 내 당당히 나라를 위하여 은혜를 갚고자 하노라. 너희가 내 영을 듣지 않으면 즉시 버히리라 한데 모든 중들이 순종하거늘 유정이 차일 군기와 기치를 수정하고 큰 기에 쓰되 조선 승군 도원수 유정이라 하고 일변으로 군복을 입으며 일변으로 강원도 각처에 사통하여 승군을 모으니 차차 이 소문을 듣고 바람을 좇아 오는 자 천여 명이러라. 각설 유정이 유점사에서 승군을 대라고 들에 내려와 일일 연습하며 활쏘기와 총놓기를 익히더니 오래지 아니하여 각처 승군들이 연일하며 유정이 그 군사를 거느리고 고성현에 들어가 군기를 내어가지고 양덕 맹산을 지나 의주로 향하니라. 각설 김제군수 정남과 해남현감 변홍정이 군사 오백여 명을 거느리고 웅천고을에 영채를 세우고 왜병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더니 차시 왜장 평정성이 이만 병을 거느리고 경성을 지나 전주로 향하더니 정남 변홍정이 웅천의 둔병함을 보고 총 잘 놓는 군사 일천으로 좌편에 있게 하고 창군 일백으로 우편에 세우고 일시에 북을 울리며 길을 두르고 좌우로 내달아 총을 놓으니 정남의 군사 삼 대 쓰러지듯 하고 또 창든 군사 일시에 달려들어 목책을 파하고 썩은 풀베듯 무수히 죽이거늘 정남 변홍정이 각각 창검을 들어 적병을 대적하며 크게 군사를 호령하여 유엽전으로 쏘니 왜병이 잠깐 물러가거늘 정남 변홍정이 좌우로 충돌하니 왜병이 살을 맞아 수백 명이 죽고 진세 어지럽거늘 평정성이 쟁쳐 군을 거두고 남쪽으로 달아나더니 앞에 일지 군마가 오거늘 이는 왜장 안국사의 군사라. 평정성이 대의하여 합병하니 군사가 만여 명이러라. 다시 웅천을 향하여 나아오니 정남 변홍정이 맞아 대진하고 종일토록 어지러이 싸우니 피차에 죽는 군사 무수하여 주검이 매같이 쌓이고 피 흘러 내가 되었더라. 차일 초원의 왜병이 군사를 몰아 정남의 진을 겁치코자 하여 나아오거늘 정남이 군사를 호령하여 쏘라 한데 군사 동계에 살이 없는지라 하나도 쏘지 못하니 정남이 할일 없어 좌수의 창검을 들고 우수의 철편을 두르며 왜군을 지치니 붉은 피 점점이 튀어 군복에 사무치더라. 좌충우돌하여 적군을 죽이더니 문득 칼이 부러지거늘 주먹으로 무수히 치더니 기운이 쇠진하여 마침내 난군 중에 죽으니 변홍정이 또한 철퇴를 들고 외진에 들어가 어지러이 치니 왜병이 철퇴를 맞아 팔도 부러지며 혹 머리도 깨어지며 무수히 죽이다가 또한 기력이 진하여 입으로 피를 토하고 죽으니 일군이 다 흩어지고 군기만 남았더라.
평명의 평정성이 보고 불쌍히 여겨 군사로 하여금 죽은 군사를 모아 쌓고 흙을 덮으며 큰 나무를 깎아 세우고 쓰되 조선 충신 정남 변홍 정지철아 하니라. 이튿날 안국사로 더불어 군사를 거느려 전주로 향하여 가니 차시 재령 사람 정남이 저희 노복과 동리 사람을 데리고 피난하다가 급히 전주성에 들어가 관속과 인민을 놓아 군기를 주어 가로되 왜적이 웅천을 파하고 승승하여 전주를 치러 오니 제군은 힘을 다하여 싸우라 하고 급히 성문에 올라 성깍희마다 무수한 기를 세우고 군사로 하여금 고각을 울리며 방포와 시석을 내리어 왜군이 이미 웅천 싸움에 많이 죽은지라 급하여 밤으로 도망하니라. 각설, 조방장 원우 이전부 등이 군사 오천을 거느리고 여주로 나오더니 왜적 평수정이 육만 군을 거느리고 충주를 지키며 김수 등은 사만 군을 거느려 원주를 지키게 하고 군사를 놓아 각처에 노략할세 혹 사오백이며 혹 육칠백이 연하여 죽산 양지 용인 양근 광주로 왕래하며 노략질하니 원우가 군사를 거느려 여주 김이포에 매복하였더니 왜장 기린거리 오천 군을 거느리고 김이포를 건너오거늘 원우가 방포를 놓으니 포병이 일시에 내달아 급히 치니 왜병이 물에도 빠지며 살도 맞으며 죽으니 기린거리 군사를 다 죽이고 겨우 목숨을 보존하여 도망하니라. 이 적의 이천 부사 변흥성이 삼천 군을 거느려 전선을 타고 가만히 안개 속으로 배를 저어 나아가며 도적을 살피더니 왜병 오천이 노략질하거늘 편전과 유엽전으로 일시에 쏘아 왜적 천여 명을 죽이니 왜군이 도망하여 그 후부터는 여주 양주 근처에 감히 다니지 못하더라. 제설, 강원감사 유영립이 원우로 하여금 도적을 치라하되 원우가 군사 오천을 거느리고 나아가더니 군사 기갈이 심하여 걷지 못하거늘 노변 여사에 들어가 양식을 얻어 밥을 지으며 군사를 쉬게 하더니 왜장 선강정이 탐지하고 군사를 몰아 급히 엄습하니 원우가 대경하여 미처 군기를 차리지 못하고 군기 다 헤어지거늘 원우가 할 일 없이 군관 칠 인만 거느리고 창검을 두르며 달아드니 선강정이 맞아 싸워 삼십여 합에 이르러는 적세를 능히 대적지 못하여 한문을 헤치고 달아나 한 언덕을 의지하고 앉았더니 언덕 위에서 문득 고함 소리나며 적이 일시에 내달아 총을 놓아 원후와 군관 칠 인을 일시에 철환을 쏘아 죽이니라.